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이 주요 현안 사업장을 찾아 2030 음성시 건설 기반 마련과 재해재난 대비를 위한 현안 추진에 속도를 냈습니다. 군은 지난 23일부터 이틀간 공사가 막바지인 13개 사업장을 방문해 각 사업부서장과 팀장, 현장 관계자로부터 추진 상황 설명을 듣고 주요 문제점이나 보다 효과적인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군은 현재 추진 중인 모든 사업이 음성군 미래를 위해 중요한 자원인 만큼 각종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은 물론 효과성과 완성도를 높이는 방안을 다각적으로 검토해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군은 민선 7기부터 진행한 대규모 사업들이 순차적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시점에서 사업장별 추진 현황 및 문제점, 사업 지연 여부 등을 수시로 점검해 대군민 공감대를 형성하고 완성도를 높이기로 했습니다. 음성군의회 제351회 제2차 정례회가 지난 11월 21일 의회 본회의장에서 개회하고 12월 20일까지 30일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정례회 첫날인 제1차 본회의에서는 2023년도 예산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을 듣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의 건, 주요사업 현지 확인 특별위원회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 음성군 교통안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22건의 상정 안건에 대해 심의 의결했습니다. 또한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는 11월 22일부터 30일까지 9일 동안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12월 1일 위원장과 간사를 선임한 후 19일까지 19일 동안 2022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3년도 예산안에 대한 심사도 진행했습니다. 2차 전지 산업 육성을 위한 충북 2차 전지 산업육성협의회 발대식이 청주 그랜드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충청북도와 음성군, 증평군을 비롯한 관계기관장, 기업 대표 등 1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충북 2차 전지 산업 양성을 위한 협의회도 출범됐습니다.
충북 2차전지 산업육성협의회는 충북 2차전지 산업이 급격히 성장함에 따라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 환경에 대응하고자 기업, 교육기관, 연구기관 간 협력 네트워크 구축으로 교류를 지원하게 되며 정기총회, 수시회의 운영을 통해 충북 2차전지 산업의 주요 안건을 논의하고 세미나, 기술교류회 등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더 발전해서 격차를 벌려.
음성군이 지역의 역사, 경제, 사회, 문화 등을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군립종합박물관 건립 추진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군은 지난 25일 군청 2층 상황실에서 음성박물관 건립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음성박물관 건립 추진위원회를 발족하고 위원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이어 박물관 기본계획, 향후 박물관 건립 운영 방향에 대해 논의하고 자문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위원회는 박물관 분야 전문가, 지역 및 문화예술단체 관계자 등 14명의 위원으로 구성됐으며 임기는 3년입니다. 음성군 대소면 성본산업단지 일원에서 신성장산업의 에너지 분야를 집중 육성할 건물형 태양광 실증센터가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건물형 태양광 실증센터는 다양한 국내 에너지 정책과 세계적 탄소 중립 기조에 따라 전기 생산과 건축적
태양광 실증센터는 전기 건축 통합 성능
네, 고맙습니다.
기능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건물 태양광 시스템을 통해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한 사업으로 음성군 5대 신성장 산업의 신에너지 분야 육성 사업으로 추진되는 사업 중 하나입니다.
그중에 에너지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중에 태양광을 적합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 태양광과 달리 그 특성상 전기, 건축적인 실증과 시험평가가 성공적으로 구축되어 관련 기업 지원으로.
총 사업비 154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은 성본산업단지 일원 13,573제곱미터 부지에 건물형 태양광 건축 외장재 화재 시험평가실 1동, 외벽 단위 실증 구조물 1동, 통합평가센터 1동 등 총 3개 동으로 연면적 1,530제곱미터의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음성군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그 가치와 중요성이 더욱 드러나면서 수요가 급증한 생활 밀착형 체육 인프라 구축에 총력을 기울이며 정주 여건 개선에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착공한 맹동혁신 국민체육센터는 전체 면적 4,949제곱미터 규모로 7레인 규격의 수영장과 181개의 관람석이 설치된 체육관, 다목적실 등을 갖춘 지하 1층, 지상 2층의 다목적 체육관입니다. 실내 체육관과 수영장은 오는 12월부터 임시 운영되고 있으며 내년 1월부터 정식 이용이 가능합니다.
감곡면 원당리 일원의 폐에너지를 활용하는 환경 친화적 시설인 친환경 에너지타운이 준공됐습니다. 친환경 에너지타운은 가축 분뇨 처리장 등 폐자원 처리 시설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활용해 주민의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으로 환경과 에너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환경부 공모사업입니다.
정말 오늘 기쁜 날인 것 같습니다. 이곳 친환경 에너지 타운은 바로 옆에
자동화 온실은 원당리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에서 발생하는 바이오가스로 생산한 온수를 공급받아 겨울철 난방비 부담 없이 사계절 소득작물 재배가 가능하며 농산물 작업장 등은 온실에서 재배된 작물과 지역 농특산물의 생산, 판매를 위한 작업장과 보관 창고 시설을 갖췄습니다. 어르신을 공경하고 사라져가는 우리 역사의 아름다운 전통을 되살리기 위한 음성향교 기로연 행사가 음성읍 한 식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이 행사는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경로 효친 사상을 고취하고자 지역의 70세 이상 어르신 100여 명을 초청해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로연은 조선시대 학문과 덕행이 높은 원로 신하들에게 예를 갖춰 음식을 대접하고 연을 베푼 데서 유래됐으며 오늘날에는 음성 향교를 중심으로 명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19회 전국 품바 사진 촬영대회 시상식이 품바 재생예술체험촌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한국사진작가협회 음성지부 주관으로 제23회 음성 품바축제 기간에 제19회 전국 품바사진 촬영대회를 개최하고 출품작 472점을 공정하게 심사한 결과 9점의 우수작품을 선정 발표했습니다. 작품 심사 결과 금상에는 한명희 씨의 음성 품바축제, 은상에는 이춘식 씨의 포효와 최경순 씨의 고고 디스코타임이 선정됐고 동상에는 박유진 씨의 품바 향연과 정숙경 씨의 품바 친구들, 최은아 씨의 누가 누가 예쁠까가 선정됐습니다. 음성군이 농촌의 고령화로 일손을 대체할 농업기계 임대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농업기계 임대사업은 영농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을 위해 군내 경작지가 있는 농업인에게 농업기계를 1회 3일간 임대하는 사업입니다. 이와 관련해 군은 대소면 오류리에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대소 삼성지소를 준공하고 트랙터, 관리기, 굴삭기 등 36종 85대의 임대 농기계를 확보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음성군이 사단법인 행복한가와 함께 취약계층 아동의 건강하고 행복한 성장을 돕는 지역 맞춤형 지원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군은 사단법인 행복한가의 예산 지원을 통해 취약계층 아동 공부방 환경 개선, 지역 맞춤형 정서 지원, 문화 지원 등 지역에 필요한 맞춤형 아동 친화 사업을 발굴하고 추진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